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해볼 것은 하이퍼샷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저격 잘못 들고 왔네요. 망했네요. 아이고. 오, 몰라. 아이고, 아이고, 어머니, 아버지, 사촌, 이렇게. 안 되겠다. 야, 트랄랄레로 트랄랄라. 그런 거를 트랄보단 이게 더 좋아요. 그러니까 이거를 아주 야미하게 장착해버리고 한번 이겨보겠습니다. 네, 현재 깃발 포획. 아, 그러면 저희가 저거를 해야 되는데, 아, 이길 수 있을까요? 아니, 왜 이게 안 돼? 아니, 상대가 너무 많이, 많이 잘하잖아요. 예! 죽어! 차라라. 치킨 작가 초코따이 왔다리 갔다리 초코파 시리짜리 초코북이 초코위키 내꺼 어딨지? 아! 아, 저기 깃발이 여기 있군요. 망했다요! 망했어요! 망했어요! 진짜 망했어요! 자, 하나님, 부처님, 알라신님. 하나님, 부처님, 알라신님. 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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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신히 살았어요! 아, 간신히 살았어요! 어머니, 아버지, 할머니, 할아버지, 알라신님, 알라신님, 알라신님. 제발 살려주세요. 야, 야. 아! 이렇게 아주 자연스럽게 폭파되고, 네. 몰라, 출발해! 이야! 야하! 차라라. 트랄랄레로, 트랄랄레로, 트랄라. 어이구, 우리 팀 잘한다. 오케이, 자, 깃발을 포획하자. 오! 자폭! 아, 깜짝이야. 우리 깃발을 들고 제대로? 네. 아! 죽어버렸어요. 안되겠다. 제대로 해보겠습니다. 야, 가자! 돌격하자마자 바로 총부터 쏴버리기! 총! 어휴! 야! 그냥 2kill 했어요! 다시 재현! 이거 근데 깃발을 가져와야 돼가지고 조심스럽게 한번 가져와 보겠습니다. 살려주세요. 우와, 슈퍼점프!
제발 안돼. 반환된다 깃발. 안돼, 제가 죽어버렸어요. 지금 우리 팀 갖고 와주세요. 안돼. 깃발이 반환되었습니다. 감히 나 바로 그냥 적군 기지 쳐들어가가지고 한 명 죽이고. 왜 차? 야하, 뭐야 이거? 우와, 누구세요? 오, 우와, 진짜 큰일 날 뻔했습니다. 아, 너무 무서워. 우리 팀 매우 잘하고 있습니다.
Tra-la-la.
아주 조심스럽게 가고 있었네. 야, 너 뭐야? 이거나 먹어라! 이거거든. Come on. 우! 우! 살려주세요! 와! 와! 이거나 먹어라! 야, 돌격! 돌격! 오! 오! 아주 자연스럽게, 아주 자연스럽게, 매우 자연스럽게. 아우! 이렇게 뺏기고 있잖아. 반 안 됐니? 아, 반 안 됐다. 야! 아이, 레전드 스타일! 자연스럽게 도망가준 다음에 자연스럽게 돌진해서 자연스럽게 슈퍼 점프하고 자연스럽게 빠바박! 역시 이거, 오! 이미 다 먹었는데 트랄, 오! 슈퍼 점프! 한 명이라도 죽이고 튀어. 여기 튀어. 아, 너무 아깝다. 이게.
이야, 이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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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세요? 누구세요? 누구십니까? 누구신데요? 나가세요. 오! 이렇게 된 이상 죽었다. 망했다. 야! 나도 이거 있어! 나 없을 줄 알아? 야! 왜 안 맞아? 우! 와! 예, 잡았다. 일로, 오! 깜짝이야. 너네 뭔데? 너네 뭔데? 너네 뭔데? 너네 뭔데? 너네 뭔데? 여기에서 이러는 거야? 나가! 나가라고! 야! 자동차 돌진! 자동차 하다가 사망. 아, 너가 나 죽였지? 너가 나 죽였지? 너 나한테 죽어라. 나는 신이다. 응, 아니야. 아, 좋은 생각이 났어. 트릭, 트랙, 바람, 마테오, 라에서시콜라. 오, 점프도 가능하구나. 자연스럽게, 자연스럽게, 자연스러워. 오케이. 경고 한 번 주고, 경고 한 번 더 가자. 이쪽 팀이지. 야, 네 깃발 가져가지 마. 안 돼, 너무. 응? 우리 팀 쪽으로 가야겠다. 나도 떨어졌지만 우리 깃발! 우리 깃발! 아, 살아있구나! 야하! 자연스럽게. 와! 아이고.
집에 오, 이거 좀 해보고 싶거든요. 아, 다들 이걸 안 해주세요. 제발. 출발하고, 아, 황무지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집에 제가 지배를 제일 못하거든요. 자연스럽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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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요. 자연스럽게 보내가지고 에이구, 일단 저 체력이 없어가지고 체력을 채우고 다시 올라가 볼게요. 야, 과연? 나이스. 어. 망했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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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망했어요. 아니, 스핀 안 눌러도 몰라, 몰라, 몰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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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우리 A 구역이, 아우, A 구역. 한 명 있는데 과연 먹힐까요? 먹히게. 지원군 왔어요, 지원군. 이에 따라 저도 가겠습니다. 오면 죽는다, 얘들아. 오케이. 도망갑시다. 오, 망했어요. 저희 팀 망했어요. 잠시만요. A구역 뚫릴 것 같아. 무서워. 어이구. 한 명이 있었는데. 자, 이제 어쩔 수 없어요. 자, 가야 돼요. 안 돼요. 자폭해야 되나요? 우와! 저 간수 살렸어요. 절대 안 돼, 절대 안 돼요. 절대 안 돼요.
네, 20발 동안 한 대도 못 맞췄습니다. 이게 맞습니까? 아, 저 칼도 써보고 싶거든요. 한번 써봐도 되겠죠? 야하! 아, 저 우파루파 씨가 잘하시네요. 오, 비구야 뚫리고. 어휴, 저희 팀 너무 잘해요. 누구세요? 누구세요? 안녕. 야. 망했다, 망했다, 망했다. 아, 뭐, 진짜 망했다. 진짜 망했다. 존재하는 아이돌. 존재하는 아이돌. 제발. 안 눌렀네요. 오, 우파루파님이 다시 잡아주셔가지고 저는 이걸로 한번 출항시켜 보겠습니다. 바로 그냥 한 명 가세요. 오! 비구역 점령당했는데요. 저희 팀? 비구역. 오케이. 이렇게 비구역 재점령했고요. 이러면 그냥 바꿔도 되죠? 아, 이걸로 한번 죽여보고 싶은데, 칼치로. 뿡! 이러면 그냥 돌격이야. 아주 완벽한 승리를 거둬냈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할 거요. 자, 다음 게임은 무엇을 하면 좋을지. 그러면은 안녕!